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위니옹과 리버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니옹생질루아스 벨기에 일부 일 위 무무승승승입니다. 지면 꼴찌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무조건 이 경기를 이기고 혹시 모를 이 위를 차지하는 것을 노리고 있을 것입니다. 일단 수비를 좀 등한시하고 공격적으로 나설 수 있는데 다행히 리버풀이 상당히 최근 경기력이 좋지 못하고 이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릴 확률이 백 퍼센트에 가깝다는 점은 상당한 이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결장자 바후테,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입니다. 리버풀 잉글랜드 일부 일 위 무승승승승입니다. 이미 유이엘 조별리그 일 위는 차지한 상황입니다. 리그 일정도 홈 삼 연전이기는 하지만 맨유, 웨스트햄, 아스날로 까다롭다 보니 이 경기는 사실상 로테이션을 크게 돌려도 무방한 경기가 될 듯합니다. 다만 중원에서의 로테이션 자원들 활약이 그다지 좋지 못한데 지난 경기에서도 엔도가 눈에 띄었을 뿐 환시나 흐라벤베르흐 모두 만족스러운 폼을 보여줬다고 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결장자, 티아고, 로버트슨, 바세티치, 조타, 마팁, 메갈리스터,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리버풀의 승리를 장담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 리버풀이 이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돌릴 확률이 아주 높은 상황이죠. 중원 로테이션 자원들의 폼이 만족스럽다고 보기는 어려웠고 생질로아스가 상당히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 리버풀이 원정에서는 실점률이 상당히 높기도 합니다. 오버 삼 점 오를 추천합니다. 다음은 스타드렌과 비아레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 프랑스 일부 십삼 위 패승승패패입니다. 비아레알에게 진 것을 제외하면 전승을 기록하면서 유이엘에서는 이미 토너먼트 진출에 성공한 상황입니다. 다만 비아레알 원정에서도 비아레알을 몰아붙인 쪽은 렌이었고 상대 지케이의 피케이 선방이 아니었더라면 렌이 원정에서 비아레알을 낚아버리는 이변을 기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전통적으로 홈에서 강하고 비아레알이 기조를 좀 숙이는 식으로 나오고 있다는 점도 렌 입장에서는 호조입니다. 결장자는 없습니다. 비아레알 스페인 일부 십이 위 승승무무패입니다. 마르셀리노 감독은 일단 사 사 이로 나가면서 역습을 중시하는 타입입니다. 다만 이 플랜이라면 맞불 양상에 오히려 약한 렌이 공격력에서 날개를 다는 꼴이 될 것이 유력합니다. 게다가 비아레알은 이 경기에서 에프유엘의 주전을 내세우기에도 부담스러운 것이 다음 리그 일정이 레알 마드리드라서 부진하고 있는 리그에서의 성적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결장자, 수아레즈, 피노, 망디, 모레노, 페드라사, 코메사나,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일단 홈에서의 성적이 더 좋은 편인데 비아레알과의 원정에서도 사실상 내용에서 이긴 쪽은 렌이었습니다. 비아레알이 숙이고 나가는 것으로 바뀐 상황이라면 오히려 렌의 공격성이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적지는 않을 듯하죠. 렌이 승리를 거둘 가능성이 높을 듯합니다.
다음은 파나시나이코스와 마카비 하이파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나시나이코스 그리스 일부 일 위 패승패패승입니다. 상대적으로 마카비 하이파보다는 공격적인 스탯이 좋습니다. 상대의 틈을 노리는 것이나 압박을 통해서 슈팅을 만들고 박스를 타격하는 능력에서는 렌이나 비아레알을 상대로도 타격을 어느 정도 주었을 정도죠. 상대가 압박을 당하면 전진성이 꽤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편이라 수비도 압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결장자 브라운, 마그누손, 제바흐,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마카비 하이파 이스라엘 일부 사 위 승패승무무입니다. 나름대로 전방부터 압박을 하는 특성은 있습니다. 하지만 유이엘에서는 체급에서의 차이를 드러내고 있는 양상이죠. 이유는 비아레알에게 세크 디에프가 넣은 한 골을 제외하면 유이엘에서는 한 골도 넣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사실상 압박 싸움에서는 상대가 되지 않는다고 할 수 있고 넘버나인 최전방들의 활약상도 리그에서 보여주는 만큼의 반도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결장자는 없습니다. 일단 슈팅을 만들어내는 것이나 상대의 틈을 노리는 식의 운영에서는 파나시나이코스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압박 싸움에서 마카비 하이파가 유이엘에서는 상당히 고전하고 있고 전진성까지 하락하면서 오픈 플레이에서는 맥을 못 추는 중입니다. 파나시나이코스의 승리를 기대해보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슬라비아 프라하와 세르베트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비아 프라하 체코 일부 이 위 승승승승승입니다. 홈에서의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특히 삼 사 삼을 이용해서 경기장 전역을 장악하는 모습이 인상적인데 특히 로마를 상대로도 무실점을 기록했고 유이엘에서는 홈에서 전경기 무실점을 기록하는 단단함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슬라비아 프라하의 화력이 딸리는 것도 아닌 것이 홈에서 셰리프를 육 마이너스 영으로 대파하는 등 상대의 틈을 공략하는 능력도 얼마든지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결장자, 페흐, 유라세크, 프로보드, 마조푸스트, 오군바이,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세르베트 스위스 일부 사 위 승승무무무입니다. 세르베트도 나름대로 버티는 힘을 필두로 괜찮은 성적을 내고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압박에 막히면 오픈 플레이에서의 정교함이 좀 떨어진다는 것이 문제인데요. 박스 안에서의 슈팅이 많이 나온다고는 하지만 대부분 크로스나 세트피스로 직선적으로 박스를 타격하는 것이어서 정교함이 크게 떨어지는 양상이었습니다. 앞서 언급한 슬라비아 프라하의 압박 능력과 단단함이 세르베트 입장에서는 부담이고 이미 삼 위가 확정인 상태라서 동기부여도 크게는 없습니다. 결장자, 몰, 크리벨리, 두라인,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입니다. 세르베트의 버티는 힘이 좀 인상적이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슬라비아 프라하의 홈에서의 단단함과 압박 능력을 더 높게 쳐야 할 듯합니다. 압박에 당하면 세르베트가 오픈 플레이에서는 정교함이 좀 떨어지는 양상도 잦은 편입니다. 슬라비아 프라하의 승리를 점칩니다.
마지막으로 레기아와 알크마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기아 폴란드 일 부 오 위 무패승패무입니다. 아스톤 빌라에게 두 골을 집어넣는 등 점유율이 낮은 상황에서도 화력을 보여주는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리그에서도 자신들보다 상위 순위를 가진 팀을 상대로는 일 무 삼 패로 부진하는 등 레기아가 리그 내에서도 상위 전력을 잘 상대하는 편은 아니었다는 점이 아쉬울 듯합니다. 그나마 난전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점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저 득점이 추격에 그칠 가능성도 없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결장자 무스타파예프 총전력 대비 마이너스 삼 퍼센트입니다. 알크마르 네덜란드 일 부 삼 위 승승무패승입니다. 알크마르가 원정에서는 유이씨엘에서 좀 부진한 편입니다. 특히 먼저 골을 넣고도 추격골을 내주면서 뒷심이 부족한 양상은 즈린스키에게 삼 대 사로 대역전패를 당하는 일 차전부터 드러났습니다. 다만 알크마르가 원정에서도 강한 화력을 보이고 있고 선제 득점으로 경기를 먼저 제압하려는 성과는 나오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여지가 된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결장자 데위트, 미난스, 라이언, 총 전력 대비 마이너스 구 퍼센트입니다. 일단 레기아가 박스 안에서의 결정력을 바탕으로 주도권을 잃은 상황에서도 득점력이 딸리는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알크마르의 유이씨엘 뒷심도 아주 좋은 편은 아닌 상태입니다. 다만 알크마르가 확실하게 원정에서도 화력을 잘 보여주고 있고 레기아가 리그에서도 상위 전력을 상대로는 부진했다는 점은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알크마르가 유리하다고 봅니다. 오버 이 점 오 양상이 유력할 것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